정무감각은 정치나 행정의 미묘한 흐름과 이해관계를 읽고 말과 행동의 파장을 가늠해서 적절하게 대응하는 능력을 뜻합니다. 이 정무감각이란 말이 내란 우두머리 사건 피고인 윤석열에게서 나왔습니다. 불법계엄 선포 그날 밤을 회상하면서 말입니다.
총리하고 국무위원들이 와가지고 얘기를 하는데, 에? 사실은 좀 최소한의 정무 감각이라도 갖추고 있는 사람들이었으면 오히려 대통령한테 무슨 뭐 외교 관계가 어쩌니 뭐 민생이 어쩌니 얘기할 게 아니라 증인 옆에 있었잖아요.
네.
아니 대통령님, 이거 계엄 선포해봐야 이거 하루 이틀이면 저 사람들이 달려들어갖고 이거 계엄 해제할 텐데, 그러면 대통령님만 이게 그야말로 좀 우세 떠는 게 되고 좀 창피스러울 수 있고 오히려 야당한테 막 역공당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? 이런 얘기를 사실은 좀 나도 기대하고 그럴 수 있는 상황인데 그런 얘기하는 사람 하나도 없단 말이에요.
무슨 뭐 외교 관계가 어쩌니, 뭐 민생이 어쩌니 라는 표현, 국민은 안중에도 없어 보입니다. 그렇다면 대통령 체면을 우선하는 아부가 필요했다는 말인지, 나라의 질서를 무너뜨리려 했던 내란 피고인이 참모들의 정무감각 부족을 질타하는 이 광경, 오늘 한 컷이었습니다.